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티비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천이십이 년 이찬원, 영탁, 임영웅의 새 계획, 본인도 직접 확인했습니다. 새 회사로 옮겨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비밀 소식에 따르면 이찬원과 영탁, 임영웅은 비밀리에 한 회사를 창립했습니다. 세 사람이 같은 회사를 관리하고 이익을 나눌 겁니다. 최근 한 팬은 이찬원과 영탁, 임영웅이 함께 한 곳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편 이찬원과 영탁, 임영웅은 현재 소속사 외에 다른 소속사와 전속 계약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 분이 스스로 회사를 차리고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전에 많은 친구, 선배님들도 회사를 성립하는 것은 옹호했습니다. 이찬원이 자신의 회사와 브랜드를 스스로 구축하면 좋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재정 능력이 있고 높은 브랜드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찬원과 영탁, 임영웅이 분리되어 별도의 회사를 만든다면 탑육 멤버 중 최초로 두 개의 매니지먼트 회사를 갖게 되는 세 명의 멤버가 됩니다. 그러나 확인된 정보에 따르면 현재 세 분은 함께 일할 생각이 아니라 사업을 하기 위해 따로 연예기획사를 차릴 생각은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이찬원도 사업에 큰 관심을 갖고 있으며 친구들과 함께 식당이나 카페를 운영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지난 시간 동안 영탁이 음원 사기 스캔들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영탁을 도운 사람은 이찬원이었습니다. 또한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찬원이 앞으로 식당을 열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찬원은 여전히 음악과 팬들에게 공헌하고 싶은 마음을 가집니다. 위 정보는 확인되지 않는 뉴스에서 취재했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노는 언니에서 박세리가 자신을 믿어준 후원사에게 다시 한번 고마운 마음을 전한 가운데 한 테니스 선수의 어마어마한 상금을 언급하며 이를 공감했다. 이날 세리 투어를 시작한 가운데 박세리가 연남동에 위치한 한 태국 음식점을 방문했다. 박세리는 맥주 한 병을 마시려 하기도 전에 운동선수 마인드는 몸에 좋지 안 좋은 거라면 몸에게 미안함이 든다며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근데 오늘은 안 마실 수 없다며 이를 즐겼다. 이어 고수를 먹다가 박세리는 미국 훈련 중 미국에서 살 때 먹은 고수무침이 떠오른다며 우리 집이 아지트여서 후배들과 고기 파티 많이 했다. 어느 날 갑자기 파무침에 고수를 넣었던 기억이 난다며 과거를 회상했다.
강남구청 부근에 위치한 이탈리아 카페에 이어 종로 한옥마을 부근에 위치한 스페인 음식점으로 향했다. 박세리는 스페인 음식 먹으니 스페인 테니스 선수 라파엘 나달이 떠오른다며 그의 화려한 이력들을 언급했다. 특히 박세리는 무려 상금으로 따지면 누적 상금 천사백칠십오억 원 저 정도는 돼야 상금을 벌었다고 하지 않냐고 하자 동생들은 세리 언니 저 정도 상금 아니냐고 되물었고 박세리는 난 손톱에 때도 안 된다며 민망한 듯 웃음 지었다. 박세리는 꼭 성적에 연연하지 않고 선수를 믿고 기다려주는 후원사 많지는 않아. 그런 후원사 나타나면 선수는 무한 감동을 받는다. 나를 인정해주고 있구나 싶다며 저한테도 그런 후원사가 있었다며 자신의 경험도 떠올렸다. 박세리는 전성기 지나 은퇴를 바라보고 있을 때 박세리란 사람과 골프 인생만 보고 후원해준 후원사 정말 감동이었다며 계약하자마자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다. 너무 감사했다며 여전히 잊을 수 없는 감사함을 전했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